흥분 시 또는 새벽에 하는 강아지 기침, 원인과 치료 및 해결 방법 상담. 박사님, 저희 강아지가 가끔 덥거나 흥분하면 기침 섞인 호흡을 거칠게 하곤 했는데요. 얼마 전부터 새벽에 가끔 기침을 하길래 다니던 동물병원을 데려갔어요. 호흡곤란 온다고 산소실에 넣었는데 몇 시간 뒤 위독하다고 연락 와서 갔더니 멀쩡히 잘 놀던 아이가 몸도 못 가누고 거의 숨소리를 내며 누워 있었어요. 고비는 넘겼다고 했지만 혓바닥은 파래지고 숨을 못 쉬며 움직이지도 못하고 괴로워했어요. 의사 샘 말이 강아지 폐에 물이 찼기 때문에 침 흘리고 기침하는 것이라며 그대로 집에 데려가면 이틀이면 죽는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 병원 안쪽은 위생이 최악이라 다른 병원에 데려가니 폐렴이라며 주사 3번 놔줬고 몇 시간 후 숨소리가 잦아들면서 잠도 잘 수 있고 부르면 걸어왔어요. 며칠 치료 후 좋아졌고 강아지 호흡기 영양제가 좋대서 닥터엠알티골드 먹이기 시작한 지 2달쯤 됐는데요. 지금은 많이 좋아져서 아주 아주 건강해 보이는데 기침은 좀 나아졌지만 여전해요. 먹는 것도 주는 대로 잘 먹고 변도 이쁘게 잘 누고 하는데 물 먹거나 자다 깼을 때 토악질 할 정도로 기침하고 덥거나 흥분하면 거위 소리로 숨을 쉬어요. 뭐가 문제일까요? 그리고 우리 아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안녕하세요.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 박사 닥터엠입니다. 강아지 기침 때문에 입원까지 시키며 힘든 시간 보내셨을 것을 생각하니 마음이 아픈데요. 더 이상 이런 경우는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알고 계시겠지만 강아지는 땀샘의 발달이 아주 미약하기 때문에 호흡을 통해 열을 방출하는 동물입니다. 따라서 기온이 높은 여름철이나 실내가 덥다면 체열을 방출하기 위해 숨을 할딱이게 됩니다. 그리고 강아지가 흥분했을 때도 호흡이 빨라지면서 숨을 할딱거릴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정상적인 숨 빨리 쉬기와 호흡기 질병이나 강아지 기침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는 심장병과 관련된 기침의 차이점을 구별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점입니다. 현재 강아지한테서 나타나는 기침과 호흡 곤란은 심장병이 원인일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폐에 물이 차는 상태인 폐수종이 왔었다고 동물병원에서 말했고, 또 흥분시나 새벽에 자다 일어났을 때 강아지가 기침을 하기 때문인데요. 심장병으로 인해 폐에 물이 차는 폐수종이 나타나고 폐수종으로 인해 기관 및 기관지 내 분비물이 증가하여 자극을 가하며 불편을 초래하면 강아지가 기침을 하거나 호흡이 곤란해지는 것입니다.
새벽에 기침을 하는 것은 강아지가 잠자는 동안 폐수종으로 인해 기관 및 기관지에 물이 차기 때문인데요. 새벽에 자다 일어났을 때 호흡기도 내에 증가한 분비물이 불편하기 때문에 기침을 하는 것입니다. 강아지 호흡기 영양제 닥터엠 RT 골드를 먹였더니 기침이 완화됐지만 완전히 멈추지 않는 것도 기침의 원인이 심장병일 가능성을 높이는 것인데요. 호흡기 영양제가 기침의 근본 원인인 심장병을 치료하거나 완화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강아지 기침의 원인이 심장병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기침 완화를 위한 호흡기 영양제 닥터엠알티 골드와 함께 기침의 원인 제거 또는 완화를 위해 심장 영양제 닥터엠 하트 플래티늄을 먹이시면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 것인데요. 이렇게 해도 강아지 기침이 점점 심해진다면 부작용 발생 위험이 있지만 이뇨제를 포함한 심장약 사용을 고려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또 강아지가 비만이라면 체중을 감량하고 강아지가 흥분할 수 있는 경우를 최소화하는 것이 기침이나 호흡곤란의 불편으로부터 강아지를 편안하게 지내게 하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강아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노력하는 수의학 박사 닥터엠이었습니다.